안녕하십니까. 오늘은 diatonic 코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diatonic 코드는 흔히들 패밀리 코드라고 부릅니다. 자, diatonic 코드는 우리가 특정한 스케일 위에다가 음을 쌓아 올려서 만든 코드를 diatonic 코드라고 부르는데요. 설명을 쉽게 하기 위해서 키를 C로 정하고 C major 스케일을 응용해서 diatonic 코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C major 코드는, C major 스케일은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입니다. 그죠? 3, 4도가 반음이고 7, 8도가 반음입니다. 그죠? 3, 4도, 7, 8도가 반음인 이런 스케일 구조를 우리가 major 스케일이라고 부르고요. 자, 여기다가 3도씩, 그죠? 도, 레, 미, 미, 파, 솔 3도씩 쌓아서 올리게 됩니다. 그러면 코드가 만들어지죠. 레, 파라, 미솔, 시, 파라도, 솔, 시레, 라도미, 시레, 파 이렇게 7개의 코드가 만들어집니다. 자, 코드에 이름을 붙여봐야겠죠. 그죠? 자, 만들어진 7개의 코드를 우리가 diatonic 코드라고 부릅니다. 부모 코드죠. 그죠? 패밀리 코드입니다. 왜냐하면 C major 스케일이라는, 그죠? 한 부모에게서 자라난 코드이기 때문에 요 놈들을 우리가 패밀리 코드라고 흔히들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코드의 이름을 한번 정해 보겠습니다. 코드의 이름은요, 가장 아래에 있는 요, 그죠? 근음을 우리가 코드의 이름이라고 명칭을 정합니다. 일단 C입니다. C 다음에 마이너가 올지 메이저가 올지 모르겠습니다. 그죠? 근데 일단 C입니다. 요거는 가장 근음이 레니까 D겠죠. 요거는 미니까 E입니다. 그죠? 요거는 F니까 파니까 F겠네요. 요거는 솔이니까 G고. 그죠? 이런 식으로 일단 C, D, E, F, G, A, B라는 코드가 나왔습니다. 그죠? 그럼, 자, 그러면 세 번째 음을 보겠습니다. 세 번째 음은 코드의 성격을 정합니다. 예, 요 코드의 성격을 정해주는 코드입니다. 음입니다. 세 번째 음이 보니까 도레미죠. 그죠? 반음이 하나도 없습니다. 도레미 사이에, 그죠? 반음이 없다는 겁니다. 반음이 없는 관계를 우리가 장삼도라고 부르거든요. 요 장삼도 관계일 때 우리는 메이저라고 부른다는 겁니다. 원래 우리가 C major라고 부르는 게 맞는데요. 그냥 줄여서 그냥 C라고 부릅니다. 자, 그리고 D를 보겠습니다. 5도죠, 5도. 5도음은 우리가 이제 음정을 따져보면 요 놈은 이제 완전 5도가 됩니다. 근데 완전 5도는 코드에서 별다른 성격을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완전 5도는 그냥 이렇게 따라옵니다. 예, 따라오는 코드가 음이 되겠습니다. 자, D를 보시게 되면 일단 그죠, D입니다. 그럼 세 번째 음을 보시게 되면 레, 미, 파죠. 예, 레와 미와 파가 있습니다. 미와 파가 반음입니다. 그죠? 이렇게 반음이 한 개 들어가는 것들을 우리가 이제 단3도라고 부릅니다. 단3도. 예. 근음과 단3도, 3도 세 번째 음이 단3도일 때 우리는 요 코드의 성격이 마이너로 바뀐다는 겁니다. 그죠? 장3도일 때는 메이저. 그죠? 3도음이 반음이 떨어져 가지고, 그죠? 반음이 한 개 생기게 되면 D 마이너가 된다는 거죠. 3도음의 역할입니다. 그죠? 마이너가 되었고, 미입니다. 그죠? 미파솔. 미파솔 사이에 보게 되니까 반음이 있죠. 그죠? 그래서 이것도 마이너가 된다는 겁니다. F입니다. 그죠? 파솔라죠. 파솔라는 반음이 없네요. 그죠? 사이에. 반음이 없으니까 이건 장3도라는 거죠. 장3도니까 이거는 F 메이저가 된다는 겁니다. G 보겠습니다. 솔이죠. 그죠? 기본적으로 솔. 그리고 솔 다음에 C, 솔 시레를 보겠습니다. 솔 시레를 보니까 반음이 없네요. 그죠? 반음이 없으니까 G 메이저가 되겠네요. 라 보겠습니다. 라와 도죠. 그죠? 라 시도. 라 시도입니다. 그죠? 라 시도를 보니까 그죠? 시와 도 반음입니다. 그죠? 반음이니까 이거는 단 3도가 되어서 마이너가 된다는 겁니다. 위에 있는 5도들은 다 완전 5도입니다. 완전 5도들이고요. 근데 B를 보시게 되면 C입니다. 그죠? 일단 기본적으로 B니까 B, B, B죠. B인데 3도 관계가 일단 단입니다. 그죠? 단 3도죠. C도레니까 C와 도가 반음이니까 일단 B 마이너입니다. 그죠? B 마이너고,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5도음이 보시게 되면 다시 완전 5도가 아니고 감 5도가 됩니다. 감 5도. 예. 완전 5도라는 것은 반음이 한 개가 포함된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반음이 두 개가 포함됩니다. 보시면 시도 레미파죠. 시도 레미파. 그죠? 시와 도와 미와 파가 반음이 두 개가 포함되죠. 두 개가 포함되기 때문에 감 5도라고 부르죠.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B 마이너라고 부르지 않고 3도가 단 3도고 5도가 감 5도인 이런 코드를 우리가 이제 diminish라고 부릅니다. 예, 흔히들 말하는 diminish죠. 이렇게 쓰기도 하고 그냥 동그라미를 쓰기도 합니다. B diminish. 이렇게 해서 우리가 7개의 코드가 생성이 됩니다. 요거를 우리가 diatonic 코드라고 부르고요. 자, 서양 음악에서는 키가 12개가 있습니다. 그죠? 12개가 있거든요. 예, C는 조표가 없는, 그죠? 조표가 한 개도 없는 코드가 이제 스케일이 C 코드인데 12개의 스케일이 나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G, 그래서 G를 한번 볼까요? G 스케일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입니다. 그죠? 미, 파, 솔. 이렇게 됐는데, 코드 쌓아보게 되면 G죠, 그죠? G, A, B, 그죠? 코드의 성격을 가장 아래에 있는 음이기 때문에 코드의 성격을 정합니다. 그럼 도겠죠, 그죠? 레니까 D입니다. 미니까 E겠죠. F입니다. 그죠? F인데 G키이기 때문에 F 샵이 됩니다. G가 됩니다. 자, 쭉 적었습니다. 그죠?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12개의 키, 어떤 키를 가지고 나서 이렇게 코드를 G, A, B, 그죠? 뭐 F, G, 뭐 A, B, C. 아무리 어떤 12개의 키를 쌓아 그려놓고 코드를 쌓아도 C 키일 때, 그죠? C 키일 때의 코드의 성격과 똑같이 나온다는 겁니다. A 마이너가 나오겠죠. E 마이너가 되겠죠. 그죠? B 마이너가 되겠고 C major가 된다는 겁니다. 예. 똑같은 구조가 된다는 겁니다. 예. F sharp diminished가 되겠죠. 예. 그래서 우리가 코드를, 다이어토닉 코드를 외울 때는요, C major, D minor 이렇게 외우지 않습니다. 첫 번째 코드가 메이저이기 때문에 1도 메이저, 두 번째 코드가 마이너이기 때문에 2도 마이너, 3도 마이너, 4도 메이저, 5도 메이저, 6도 마이너, 7도 diminish, 그죠? 7도 diminish 이렇게 우리가 외운다는 겁니다. 요 구조를 우리가 요 구조를요 외워놓으시면요, 12개의 키, 어떤 스케일에다가 코드를 만들어도 딱 정해지죠. 만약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G키입니다. 그죠? G키라고 한다면 7개의 코드가 딱 정해집니다. 아까처럼 그죠? 딱 정해집니다. A 마이너다. A 마이너는 지금 A minor diatonic 코드가 아니니까 이제 넘어가시고요. F다. 그러면 F major, 그죠? 그 다음에 G minor, A minor, B flat major, 그죠? C major, 그 다음에 D minor, 그 다음에 E diminish가 된다는 겁니다.
똑같죠, 그죠? 요 구조를 외워 놓으시게 되면 항상 어떤 키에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오늘 시간 관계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